건우, 하준이, 예나, 서연이, 하율이 모두 모두 안녕. 잘 있었어요? 자, 오늘은 선생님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자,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영상 유튜브에서 잠깐 발췌했는데 한번 같이 만나볼게요.
누가복음을 읽어보면 로마의 황제가 이런 명령을 내려요. 로마의 지배 아래 있는 모든 나라 사람들은 고향으로 가서 출생신고를 하여라. 로마의 황제는 사람들의 수를 세어서 세금도 내게 하고 군인들도 모집할 생각이었던 거죠. 예수님의 부모님이었던 요셉과 마리아는 이스라엘 나라의 북쪽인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지방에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로마 황제의 명령을 받고 요셉의 고향인 베들레헴, 이스라엘의 남쪽으로 내려가야만 했죠. 그런데 누가복음은 이 두 사람이 베들레헴으로 떠나기 전에 두 가지 이야기를 들려줘요. 첫 번째 이야기는 하나님의 천사가 사가랴의 가족을 만난 이야기예요. 사가랴는 제사장이었는데요. 사가랴 가정에는 아기가 없었어요. 천사는 사가랴에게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아기를 주실 거고 그 아기는 자라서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준비하리라는 말을 전했지요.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는 가브리엘 천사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만난 이야기예요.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를 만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한 뒤 하나님께서 너에게 아들을 주시는데 그 아이를 통해서 세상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는 이야기를 전하지요. 사가랴의 집과 마리아의 집은 서로 친척이었는데요. 사가랴의 아내와 마리아는 함께 만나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해주신 약속을 지키실 거라 믿고 있었어요. 자, 그럼 다시 처음의 이야기로 돌아가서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으로 여행을 시작했어요. 그때 아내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고 아기가 태어날 때가 얼마 남지 않았던 것 같아요. 쉬운 여행은 아니었지만 천사를 통해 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때문에 갑작스러운 로마 황제의 명령도 힘든 여정도 모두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주신 약속의 일부로 생각했지. 하나님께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장소를 준비하실 거야. 하나님께서 필요한 사람들을 만나게 하실 거야. 이런 마음으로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을 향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처음에는 아이를 출산할 장소를 찾기가 쉽지 않았지만 다행히 한 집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마리아는 그 집에서 아이를 낳았어요. 그리고 집안에 있는 구유에 아이를 놓였죠. 그때 목자들이 찾아와서 천사들이 전한 말들을 전해주었어요. 모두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죠. 이때 요셉과 마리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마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 안에서 이루어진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함께 찬양했죠. 요셉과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들은 사람들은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말씀과 약속을 기억해요. 그리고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었죠.
자, 어때요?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사실 예수님이 태어나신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태어나시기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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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 옛날부터 하나님이 미리 얘기를 하셨던 내용이에요. 우리에게 구원자, 진짜 왕이 태어날 텐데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그 약속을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께서 지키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약속한 그곳 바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왕이잖아요. 근데 왜 왕궁에 태어나지 않으시고 동물들이 먹고 냄새나는 그 구유에 태어나셨죠? 자, 그건 바로 하나님은 왕이시지만 우리와 같이 약하고 부족하고 어쩔 때 보면 너무 못난 것 같은 그런 모습일 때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에요. 우리는 죄인이라서 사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지만 그렇게 낮은 곳에 오신 예수님이 죄 가운데 사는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동행하시고 함께 천국으로 가주시겠다는 약속의 모습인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런 사랑이 많으신 겸손하신 예수님을 믿게 된 걸 정말 축하해요. 그 예수님이 사실 오셨고 우리 마음속에 지금 계시지만 바로 다음 주에 성탄절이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 성탄절에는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 캐롤송, 아니면은 집에서 먹는 케이크, 하얀 눈 이런 걸 기다리나요?
아니에요. 성탄절은 그런 걸 기다리는 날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를 위해서 낮고 낮은 곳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께 감사드리고 찬양드리고 그 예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하고 인정하는 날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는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을 기다렸다면 이제는 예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성탄절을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칠게요. 낮고 낮은 곳으로 오셔서 죄된 우리를 구원하시고 싶으셨던 우리 예수님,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고 그 예수님을 우리가 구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의 구원이 우리와 늘 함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그 평화가 이번 성탄절 우리 친구들과 우리 친구들의 가족들과 함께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성탄절 하나님이 함께 보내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기도도 정말 예쁜 모습으로 잘했어요. 그럼 선생님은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안녕.